그가 우리를 향해 걸으신다. 자랑스런 백성들아, 새 옷을 입고 기뻐하라. 그가 우리에게 평화를 주신다. 주의 사랑에 감격하여 모두 하나님을 사랑하자. 하늘을 건너 꿈속에서 보았던 평화의 땅, 아버지가 돌보시고 함께 계시는 아름다운 나라, 그곳에서 새싹처럼 돋아나 성전을 누리는 우리, 다가오는 그날을 노래하네. 그곳에서 새싹.
앞담이 많이 보여.
멋있는 이 젊은 시절에 주를 위하여 충성할 수 있는
어떠신가요?
아, 저는 가려고 굉장히 두근거리고 네, 기분이 좋네요.
아니, 어깨가 안 맞아.
수현 목사님, 예스 목장 목원들을 위해 기도하실 예정이신가요?
항상 기도하고 있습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있으시네요.
네, 당연하죠.
세림 목사님, 예스 목장 목원들을 위해 기도하러 가시는 건가요?
네. 아, 당연하죠.
여기는 항상 준비되어 있다고 하시는데.
네, 저도 저는 항상 기도하고 있었는데요.
그래서 잠깐 들어주시면 돼요.
제가 손이 없어가지고.
어둠이 무너지고 텅 빈 맘 멈춰설 때 다시 내게 바람 불어오네. 나는 주와 걷겠네. 주 내 맘에 계시니 날마다 빛으로 걸어가.
하나님께 나가지 못하게 막는 분들이 계십니까? 한 번도 진지하게 하나님을 만나본 적이 없는 분들도 계십니까?
말씀을 주실 것을 믿습니다.
무너지고 텅 멈춰설 때 다시 내게 바람.
오늘 왜 이렇게 일찍 일어났나요?
오늘 싱글 목자를 위한 세미나가 있다고 해서.
어디가? <laughs> 어디가? 효주자는? 모르겠어요. 수연이는? 모르겠어요. 우와, 진짜 많은데. 우리 효주자매는 왜 안 일어났을까요? <laughs> 우리 수연이도 일어난다 했는데.
아, 근데 이런 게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일찍 일어난 게 증명을 했잖아요. <laughs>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왜?
부지런한 거죠.
아, 그러니까 본인 자랑하는 거죠?
그쵸.
아니야, 이쪽이래?
뭐야?
야, 모를 수 있지. 저 엄청 뭐라고 한다, 쟤. 요즘에?
일어나셨어요.
아, 못 올 줄 알고. 수연아, 진서야.
아, 뭐야. 잘 주무셨어요?
네. 오, 대단한데?
왜요?
좀 놀란 거. 오늘 다 써버린 거.
VIP 10명에 대한 얘기가 재밌었어. 그런 걸 안 해봤거든, 시도를. 겉으로 들으면 이제 한 명이라도 얻어 걸려라 이런 느낌처럼 그런 게 있는데, 근데 그런 게 습관으로 바뀐다고 하는 말이 되게.
난 좀 희생의 포인트가 맞춰졌던 것 같아. 나는 좀 평소에 희생을 별로 안 좋게 봤었거든. 맨날 도전해보고 싶은 욕구 그런 생각이 좀 들었던 것 같아. 나 도전보다는 그런 상황이 주어졌을 때 순종해야겠다.
우리 정석이 수련회 이튿날인데 어떤가요?
기분이 매우 좋고요. 오랜만에 수련회 와서 행복합니다.
사랑해.
야무지게 먹어야지. 안 내면 거 가위바위보. 하나, 둘, 셋.
뿌려 뿌려 뿌려.
아, 그럼 지금부터 갈보리 청년 찾기 프로젝트를 시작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laughs> 자, 하나, 둘, 셋.
자, 오늘 점심 메뉴 어떠셨나요?
갈보리.
아, 점심 메뉴 어떠셨나요? 저기 보세요.
자, 사진 찍는데요, 사진. 자, 사진 찍는 걸 사진 찍읍시다, 우리.
사진 찍는 거 사진 찍어요.
아, 좋아. 하나, 둘, 셋. 김치. 오케이. 더. 자, V 하나, 둘, 셋. 아, 그냥 지나가, 지나가. 지나가는 거야.
윤진이 원정대. 윤진이가 감동 먹겠다.
되게 많이 지쳤어갖고 수련회도 별로 안 오고 싶었고 중고등부 수련회도 2주 전에서 되게 체력적으로 되게 많이 지쳐있는 상태였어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었는데 되게 하나님을 원망을 많이 하더라고요, 제가. 그렇게 계속 살다가 최근에 들었던 생각이 나를 찬양하는 곡을 쓰지 않아 라는 생각이 들어서 찬양을 썼었어요. 그렇게 써두고 별 생각 없이 지내다가 어제 나들 목사님 간증 듣고 제가 쓴 찬양 가사가 너무 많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러면서 엄청 눈물을 많이 흘렸던 것 같아요. 한 20년치 울 거 다 운 것 같은 기분? 근데 되게 많이 승리를 경험한
저는 전도에 대한 마음이 계속 생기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쨌든 가잖아요, 저희는 천국에. 남는 게 뭘까? 나는 뭘 위해서 사는 게 정말 가치 있고 보람있게 사는 걸까 했을 때 복음을 전하는 거라고 너무 생각이 들어가지고 복음을 내 삶으로서든지 간증으로서든지 흘려보내는 게 맞겠다.
다시 한번 이제 그 하나님의 마음을 상기시킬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었던 것 같고, 그래서 인간적으로 대했던 것 같아요, 하나님. 입장을 바꿔 생각해보니까 또 그러면 안 되겠구나 하는 생각을 또 주셔가지고.
저도 모르게 잃어버렸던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이 얼마나 나를 사랑하시는 것처럼 다른 영혼들을 사랑하시는지 조금 더 회복할 수 있었. 그리고 그 목장 비결? 그거 들었거든요. 거기서도 이제 영혼 구원에 대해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진짜 한 영혼 한 영혼 정말 하나님의 마음을 품으면서 하나님께서 가장 원하시는 사역을 내가 이루어드릴 수 있는 목자가 되어야겠다. 제가 사실 그 분과 위해서 엄청 기도를 하고 있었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아직 우리 목장에게 더 이루어가실 일이 남아있구나. 그게 영혼 구원이구나. 깨달았던?
네, 안녕하세요. 지나갈 때.
아니 근데 유튜버세요?
아니 저희 전사님이에요. 시작하셔가지고. 저 되게 되게 창피하거든요?
소리 도다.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내 마음이 주를 기뻐합니다. 낮은 나를 돌보시고 복을 허락하시니 나 주님만 사랑합니다.
내 영혼이
야 일단 해. 야 일단 지금 오픈하고 그 뒤에 채워주신다. 말씀 중에 그렇게 딱 해버리셔서 그 말씀 나오자마자 다 저를 쳐다보더라고요. 오픈하겠습니다. 바로 순종을 하게 되는 계기가 됐고 감사하네요. 많이 감사하고 앞으로 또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나가야 될지에 대한 제 답을 좀 얻은 것 같아요.
제 목소리가 잘 들리니까 확인을 했는데 완전 맞는 거예요.
대박이다.
<laughs> 그래서 너무 깜짝 놀랐는데 약간 제가 그러고 있는 순간에도 그 멈추지 않아요. 너무 신기하고 그때부터 막 소름 돋으면서.
전 유진이 전도할 때 가장 그걸 크게 느꼈어요. 영혼 구원. 전 사실 전도 되게 불편하고 하기 싫고 그런 거였는데 그래서 유진이 하면서 제대로 느꼈죠 이제. 아 이게 이런 기쁨이 있구나. 그리고 또 걔가 조금씩 변하는 모습을 보니까 아 하나님 마음이 약간 이런 마음인가? 약간 이런 거.
저를 돌아갔을 때는 제가 목장에서 목사님이 시켰을 때는 완전 좋은 마음으로 한 적은 없었던 것 같아서 이제는 좋은 마음으로 해봐야겠다. 저는 이 생각을 조끼리 얘기했을 때 목원으로서 부족한 점, 그러니까 이런 거 얘기했잖아요. 생각을 해보니까 제가 진짜 부족했던 거는 이런 거였더라고요. 회개했던 것 같아요.
둘이 뭐 화해 포옹 이런 거 해?
우리 안 싸워. 저희 사이 좋아요.
가만히 있어 아저씨.
우리 매달 모임하기로 했잖아요, 여기서.
네, 저희 집 오픈합니다. 오픈할 거고 저희 집에서 그럼 할 때 좀 우리 풍성하게 한번 해봅시다. 집 오픈하면 저도 좀 섬길 테니까 우리 커피도 그러면은 그때는 저도 요리를 좀 풍성하게 해보려고 노력을 하겠습니다.
제가 성심당 다녀오겠습니다. 제가 내려보겠습니다.
신압으로 목원들에게 한마디.
우리 목장 친구들 다 너무 고맙고 다 은혜 받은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도
원래도 우리 목장 너무 사랑했지만 이번 수련회 통해서 여러 다른 목장 얘기도 많이 듣고 하면서 더 바른 목원으로 바로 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번 수련회를 통해서 목장이 더 소중하다는 거를 더 느낀 것 같아요.
온세미로 목장 너무 사랑하고요.
아니 신압으로 얘기하고 있잖아 지금.
머리에 온세미로밖에 없냐?
저는 목사님께 정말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왜냐면 저희를 엄청 많이 사랑해주시고 많이 섬겨주시는 것 같아요.
내 방금 들었지?
근데 짬뽕이 미쳤어요.
시원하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그가 우리를 향해 걸으신다.